오늘의 속담 격언은 좀 재밌는 거 가지고 와봤어요. 자, 한번 들어보세요. 说曹操，曹操就到了。说曹操，曹操就到了。说曹操，曹操就到了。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오쌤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. 吴老师怎么样 이러면서 막 눈을 크게 뜨면 너무 무서워서 긴장돼서 말도 못하겠어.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. 근데 제가 딱 왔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오쌤 얘기하고 있었는데 호랑이도 제 말하면 나타난다. 딱 쌤 오셨네요. 이런 얘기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직역은요. 说曹操 조조를 얘기했더니 曹操就到了. 조조가 지금 바로 도착한 거야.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누군가를 막 이야기하다가 누가 딱 나타났어요. 그랬을 때 바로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说曹操，曹操就到了. 막 너 얘기하고 있었는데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너무 재밌죠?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 说曹操，曹操就到了. 우리 주말 학우님들 요거 기억해놨다가 제가 딱 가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!